여기를 굴피집 어르신이 제가 먼저 번에 그 시장 갔다 오면서 물어봤거든요. 어르신 요 옆에 집에 이따금씩 가보십니까? 그러니까 제가 여쭤보니까 굴피집 어르신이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내가 일 년에 한 번씩은 거기 꼭 가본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네, 그러시, 그러시면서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물어봤거든요. 아니 그때 어르신 왜 그때 제가 겨울에 같이 어르신하고 잘 때 어르신이 저보고 영자가 여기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떠나, 떠나면서 어르신한테 올라와서 하룻밤 자고, 뭐 어차피 집안 같은 집안이고 뭐 그러니까 의지할 데가 없었잖아요. 그때 이제 막 사고 나고 이제 여기 떠날 때 이제 같이 거기서 하룻밤을 자, 자고 그리고 갔다고 그러셨잖아요. 그러면서 제가 물어봤거든요. 이제 어디로 갔나고. 그러니까 그때 마지막으로 이제 그 굴피집 어르신 방에서 같이 자고 그 다음날 내려가서 이제 얼마 있다가 그 절에 들어갔다고. 그건 뭐 이제 뭐 방송에 다 나왔으니까 아시는 분들은 다 아는 사실인데, 그러면서 그러니까 여기를 떠나면서 산골 소녀 영자 그분이 마지막으로 이제 굴피집 어르신하고 하룻밤 자고 그리고 떠난 겁니다. 그러니까 뭐 굴피집 어르신도 마음이 안 좋으셨겠죠. 그 좋은 일도 아니고 그래갖고 이제 떠나니까. 그래, 그래서 그 뭐야 집들이 이 부근에는 그전에는 그렇게 있었는데 다 없어지고 나니까 얼마나 외롭고 또 그랬, 그랬겠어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 여기서 자, 굴피집 어르신 집에서 자고 갔다고. 그래서 하여튼 굴피집 어르신이 여기를요 일 년에 한 번씩은 꼭꼭 와 보신다 하더라고요. 뭐 집이 이제는 다 팔리고 뭐 이 집하고 땅하고 뭐 벌써 오래전에 어떤 종교인이 샀다 그러니까 다 팔렸잖아요. 그러니까 뭐 이제는 산골 소녀 영자 그분이 여기 살았다 뿐이지 이 땅, 집, 뭐, 뭐 이런 게 다 명의가 이제 그 땅을 산 사람 앞으로 돼 있으니까 그 영자네, 영자 그분하고는 아무런 소유권도 없고 이제는 관계가 없지. 그런데도 이제 사람들은 여기를 꽤 많이 옵니다. 그래도. 예. 그러니까 하여튼 뭐, 뭐 좋, 좋든 뭐 안 좋든 간에 뭐가 이렇게 소문이 나고 유명해지면 사람들이 그렇게 찾아오나 오나 봐요. 저도 산골 브런치도 그렇잖아요. 여기 오잖아요. 그러니까 뭐 저도 똑같은 사람인데, 예, 그렇습니다. 날씨가 좀 이렇게 좀 해가 나고 이런 날 오고 싶었는데 어떻게 왜 저는 여기 올 때마다 이렇게 날씨가 흐려요. 비가 오고 이슬비가 막 내리고 지금은 비가 안 오는데 그렇습니다.
집이 이렇게 약간 기, 약간 기울은 게 아니고 많이 기울었어요. 많이. 예. 근데 이게 북나무 같은데? 북, 북나무 아닌가? 막 칡이 커갖고, 이건 칡이잖아요. 칡줄기. 아, 칡줄기도 이렇게 컸고 단지도 깨져 있습니다. 단지. 사람 이름 모른다더니 여기 이렇게 사람이 많이 드는, 뭐 이렇게 다네. 길이 이렇게 길이 그냥 뭐 보면 고속도로처럼 반들반들.